한 개?
여기서 이백이지.
연막 없어. 아, 버렸다 아까.
거기서 백, 여기선 백, 여기선 백.
여기서 백. 아, 어, 그러네.
백이야, 백 맞아, 백 맞아.
어, 어. 백.
연막 한번 뿌려봐.
약 좀 버려야 연막 없어, 연막 없어.
저 앞으로.
수류탄만 열한 개 있어.
내가 가볼게.
내가 먼저 갈게.
아니야, 내가, 내가 믿게 할게. 형들이 쏴.
기절. 가운데 기절. 둘 기절.
오케이, 고. 들기절 고. 할만해.
그, 그,
가운데, 가운데, 트럭 가운데.
어, 어, 어.
어이씨.
하나 더 기절. 라스트 하나.
오케이, 오케이.
째고 일단. 개피.
트럭 가운데, 트럭 가운데.
공작 가운데.
트럭 가운데.
살려도 될 것 같아. 살려도 될 것 같아. 살려도 돼, 살려도 돼, 살려도 돼.
나이스. 아, 아닌데? 하나 살아있어.
됐어.
다 닦은 거 아니잖아.
하나 아직 있어? 아니, 아니, 살아있어.
어, 구상에 있어, 구상에 있어.
컷.
나이스.
컷.
다 닦았어, 다 닦았어.
나이스.
형, 저기서 총 주워야 돼, 형.
어, 미끼 좋았대.
총 있어.
아, 총 있어, 이제?
어.
오케이.
우리 뛰어야 돼.